김포 모담산 발굴학교는 일일 고고학자 체험인데요. 그 다른 발굴학교랑은 조금 차별화해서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고고학자 선생님들과 저희 문화유산 교육 전문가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우리 친구들이 그 정말 자그마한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직접 토기를 발굴해보고, 또 실측도 해보고, 보고서를 쓰고, 또 깨진 토기를 뭐, 테이프를 붙여가면서 복원해내는 그 과정을 보면서 정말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만든 기획자로서 보람을 느끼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마한 원형 큰술일자 갑자기 선생님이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네요. 맞으세요? 갑자기 침밥도 보낼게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시작에 복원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안돼 얘들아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출하면 티 나. 많은 시민들이 찾아주시는 문화 공간 옆에 이렇게 운양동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는 유적이 이렇게 복원되어 있는 것을 시민분들이 잘 알지 못하세요. 그래서 이 모담산 발굴학교를 통해서 많은 시민분들이 운양동의 역사를 확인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우리 모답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현장에서 일하는 고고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유적도 발굴하고 하다 보면은 유적 발굴하고 나면 그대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근데 이번 모담산학교 같은 거는 실제 한강 신도시를 조성하면서 나온 운양동 유적을 가지고 이렇게 문화 체험 학습까지 이어지는 걸 보면은 김포에도 다른 유적도 이런 식으로 모담산 발굴 학교처럼 활용될 수 있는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체험이라든지 뭐 그리고 저희들 이렇게 체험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고 또 김포에 좀 자랑거리로 삼으면서 어 이렇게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모담산 발굴학교 화이팅! 모담산 발굴학교 모담산 발굴학교 모담산 발굴학교. 발굴학교 화이팅! 화이팅! 와 최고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